하나, 둘, 셋. 우선 오늘 장마철이라 바이크를 통 못 타가지고 컨텐츠를 이 실내에서 부득이하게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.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바이크를 타면서 하면 좋은데 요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바이크 타는 것 자체가 좀 위험하기도 하고, 비 맞으면 또 카메라가 이게 방수가 좀 잘 안 돼요. 실내에서 컨텐츠를 만들게 됐습니다. 우선 이제 족발하고 이 보쌈, 보족이라고 해서 보쌈하고 족발이 같이 나오는 그런, 자, 줌인 들어갔다가 샥 나오는 이 영상미, 네, 족발에 막걸리를 이제 한잔 하면서 오늘 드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 넘치죠? 알려드렸죠? 이렇게 기울이면 어떤 사람 뭐 배꼽을 누른다 하죠. 근데 실패도 많이 합니다. 자, 술을 마시기 전에 제가 개발하고 우리 아들이 파는 이 너를 위한을 먼저 음주 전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 과립으로 되어 있고, 쿠팡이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 가능합니다. 링크 걸어 드릴게요. 음주 전후에 드시면 됩니다. 한약재들로 처방을 구성해 가지고 만든 식품이죠. 이 약품은 아니고 식품입니다. 오늘 주제는 다소 무거울 수가 있어요. 무거울 수가 있는데, 최근에 그 강원도 고성이죠. 고성에서 바이크를 탄 무리가 초병들 밀치고 욕설하고 그랬나 보죠. 그래서 공포탄을 두 발을 발사했는데 총 쐈다고 또 뭐라고 항의를 하고 하는데, 그런 사람들 때문에 이 바이크 타는 사람들이 욕을 먹어요. 저희가 분단 국가잖아요. 그분들도 젊어서는 군 생활을 했을 건데 초병이 무슨 죄가 있다고 그걸 욕으로 쌍욕을 하고 자기 아들뻘 군인들한테 욕을 하고 몸싸움을 하고, 왜 하필 또 그 사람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왔어요. 거긴 또 오토바이 진입 금지라고 해놨다고 해요. 그 월북이나 이런 사고가 있을까봐 이륜차 통행을 안 시킨 것 같은데, 그런 어떤 주의사항을 충분히 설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위력으로 막 힘으로 밀고 들어가려고 시도했다는 것 자체, 자기들이 빈총 맞았다고 억울해가지고 어디 커뮤니티에 올렸다는 거야. 그 영상을. 자기들이 가해한 영상은 쏙 빼고, 지금 그 장병들은 포상휴가를 받았다 그래요. 너무 근무를 잘 섰다, 제대로 잘 섰다 이래가지고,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런 행동을 해서 이 바이크 타는 모든 사람들을 욕먹이지 말자. 바이크 타는 모든 사람들을 욕먹이지 말자. 그 얘기예요. 바이커들이 욕먹는 건 거의 한 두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 배달 라이더들의 교통법규 위반. 두 번째, 그룹 라이딩 하는 사람들의 역시 거기도 법규 위반. 왜 그렇게 되냐면 사람이 여러 모이면 또 그러는 것 같아요. 이번에 그 고성의 그 사건도 그룹 라이딩을 하기 위한 선발대였다는 거지. 미리 한번 코스를 답사를 하러 갔는데, 답사하러 갔으면은 여기는 바이크가 출입이 안 되는구나 라는 걸 알려주면, 회원들한테 알려주면 되는데 기어이 들어가겠다고 해가지고 그걸 사람들이 다 댓글이 뭐야, 이렇게 때로 바이크 타는 사람들이 이렇게 객기 부리고 이런다는 걸로 귀결되는 거잖아요. 다른 모든 그룹 라이딩 하는 사람들이 또 다 그런 것만도 아니에요. 이상한 사람이 이상한 짓을 했다. 근데 그 사람들이 하필이면 바이크를 탔다. 이 바이커들도 배려해가면서 라이딩을 해야겠다, 그런 생각을 하게 돼서 오늘 이 콘텐츠를 주제로 삼았습니다. 단체 라이딩이 위험한 게 행렬의 길이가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. 아무리 바이크 사이를 좁힌다고 해도. 근데 또 좁혀도 문제가 되는 게, 사고 영상들 보면은 그룹 라이딩을 하려면 앞차와 뒷차 거리가 굉장히 좁아. 그러면 앞에 돌발 사고가 일어나면은 뒤에 주르륵. 단체가 너무 길어도 안 되고 너무 또 좁혀도 문제고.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거는 그룹 라이딩을 할 때 소그룹으로 좀 나눠서 했으면 좋겠어요. 50대씩 이렇게 줄지어 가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. 이게 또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선두와 후미가 신호를 중간에 끊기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앞에서 선두가 기다려주면 좋은데 대충 차 안 오면 대열을 끊지 않으려고 뒤에 차들이 신호 위반을 하는 그런 구조가 생기기가 쉽거든요. 근데 멀리 라이딩을 가면 그런 상황이 계속 반복된단 말이에요. 너무 이 행렬이 길지 않도록 라이딩을 좀 했으면 좋겠다. 두 번째는 고성 사건에서도 그분들이 불법 개조한 것들, 안개등이랄지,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게 그 경광등이에요. 경광등. 특히나 색깔이 흰색이면 그래도 좀 나은데 빨강과 파랑 꼭 경찰관 바이크와 혼동이 되게끔 그렇게 개조하는 분들이 있어요. 절대. 근데 꼭 그룹 라이딩 하면 꼭 한두 명 그런 사람들이 있어. 같은 그룹 라이딩 할 때 남들에게 좀 피해가 가지 않도록, 위험하지 않도록 좀 했으면 좋겠고, 이상하게 단체가 되면 안 하던 행동들도 하는 것 같아요. 우리 학교 다닐 때 예비군 하는 날 평소에 안 그러던 애들도 예비군복만 입으면은 침도 안 뱉던 애들이 침 뱉고 껄렁껄렁하고 그런 것처럼 단체로 모였을 때 평소에 위반하지 않던 사람분들도 위반을 하고, 사진 찍는다고 중앙선 침범해서 유턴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좀 지양했으면 어떨까? 제가 이거를 찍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을 좀 했던 게 뭐냐면, 이 라이더가 라이더를 내부 총질하는 거냐. 그런데 자기 반성이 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우리가 바이크를 탈 권리가 있는 것처럼 지켜야 할 부분들도 있지 않은가 생각합니다. 그룹 라이딩에 대한 안 좋은 시선 중에 또 하나는 소음이 있어. 소음. 여러 대가 있으면 증폭이 되는 것 같아요. 더 시끄럽게 들리고, 유독 그 중에 또 시끄러운 바이크가 또 한두 대씩 있거든요. 지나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냥 시끄럽다고 생각해요. 바이커들은, 이건 제 생각입니다만, 그 시선을 즐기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. 사람들이 자기를 쳐다봐주고 배기음이라든지 바이크를 탈 때 지나가는 사람들 그냥 아, 시끄러 이러고 말거든. 뭐 멋있다든지 이런 생각 안 해요. 자기 멋이지, 자기 멋. 여럿이 모여 있을 때 좀 더 소음이 더 귀에 거슬리지 않나. 여럿이 즐길 때는 소그룹으로 좀 나눠서 중간 휴식하는 곳이나 목적지에 모여서 그때 환담 나누고, 5대 뭐 많아야 10대가 넘지 않도록 소그룹 편성을 해서 이동하면 이 소음 문제도 좀 덜 증폭되지 않을까. 바이크 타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소리일지 몰라도, 그러니까 누구한테는 좋은 소리가 누구한테는 소음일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단체 라이딩 할 때는 조금 소그룹으로 다녔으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. 법규를 어기는 거는 정말 하지 말아야죠. 여럿이 모여서 평소에 안 하던 행동을 한다든지 이런 걸 좀 하지 말아야겠다. 그 고성 그 사건도 마찬가지예요. 불법이나 탈법을 일삼는 사람들일 거라고는 생각은 안 해요. 근데 그 그룹 라이딩을 하기 위해서 그 무리한 행동들을 했단 말이에요. 당연히 처벌 받아야 되고 창피해요. 그런 사람들이 바이크 타고 다닌다는 거. 다시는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되겠다. 그래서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사고 영상을 많이 보거든요. 바이크 사고 영상 일부러 봐요. 어떨 때 이렇게 사고가 나나. 단체 라이딩 앞차와 뒷차 사이가 좁아요. 지그재그로 서긴다고 해도 돌발 상황에서는 앞에 뭔 일이 생겼을 때 그 아주 유명한 영상이 있어요. 커브에서 한 대가 잘 못 돌았어. 그래서 옆 차량과 부딪혔는데 그 뒤로 바이크 3대, 4대가 다 이제 충돌이 일어난 거죠. 차간 간격이 좁다 보니까 안전거리를 확보를 못하고 앞에서 돌발 사고가 났을 때 뒤에 다른 분들까지. 최근에도 그런 일이 있었죠. 바이크가 출발하면서 윌리를 했어요. 바퀴가 두 개 있으면 pit wall을 만났어도 넘어지지 않았을 텐데 한 바퀴를 들었으니까 pit wall 딱 뒷바퀴에 걸리는 순간 비틀하면서 넘어졌는데 바이크가 폭발했어요. 그 폭발된 화염으로 뒷바이크가 들어갔어요. 구덩이 속으로. 그것도 넘어졌어. 단체 라이딩이 아니고 개별 라이딩이었으면 사고가 이렇게 2차 사고는 안 났을 텐데 단체 라이딩 막 다닥다닥 붙어가다 보니까 2차, 3차, 4차 사고까지 라고. 그리고 옆에 그 지나가던 차는 무슨 죄야? 제가 예전에 그 친구 차 타고 어디 여행을 갔다가 사망사고가 한번 났어요. 이게 몇 달을 눈 감으면 그 장면이야. 자려고 눈 감으면 그 장면. 그 몇 달을 가더라고, 트라우마가. 바이크가 위험에 노출돼 있는 상태잖아요. 맨몸으로 충격을 받아야 되니까 안전하게 탔으면 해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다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. 근데 그런 혐오 문화에 왜 불을 지르냐 이거예요. 그런 무모한 행동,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해. 난 두고두고 욕먹어도 박제시켜놔야 된다고 봐요. 단체 라이딩 할 때 몇 가지 주의해서 안전하게 단체 라이딩 했으면 하는 바람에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